원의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를 통해 위치관계를 다음과 같이 정립해보면 먼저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 그래서 1, 마이너스 3이 되고요. 반지름은 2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니까 공식에다 그대로 대입해서 루트 5가 됩니다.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라고 하는 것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야 하므로 공식에다 그대로 대입해주면 루트 10분의 절대값 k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그렇다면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짧습니다. 그래서 부등호로 나타내서 계산해주면 절대값 k는 5 루트 2 미만이 되죠. 절대값을 풀어서 나타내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결국 반지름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으므로 절대값 k는 5 루트 2가 되겠죠. 자, 만나지 않는 경우는 결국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먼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절대값 k는 5 루트 2보다 크다가 될 테고, 그래서 절대값을 풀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면 됩니다.